지난 회차에서 브라이언이 그래도 용기를 내서 루나의 집 앞까지 찾아왔었던 것 같은데 하필이면은 같은 시간 앤도 루나의 집을 찾아왔고 결국은 루나를 만나기도 전에 루나랑 앤이 마주 서 있는 거를 보고 말았어요. 영문 모를 루나는 앤과 브라이언이 동시에 찾아왔으니 당황스러웠던 와중에 브라이언은 황급하게 자리를 떠나버렸고 결국은 앤만 이렇게 루나의 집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브라이언이 왔다가 그냥 가버린 거는 신경 쓰이기는 해도 어쨌든 앤 언니가 집에 왔기 때문에 루나는 신났습니다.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시국이 시국인지라 앤은 청결에도 신경을 쓰는 것 같고, 아니 지금 루나 집을 돌아다니면서 여기 먼지 체크하는 것 같았는데 지금 바퀴벌레 보고 놀랐어. 아마 앤 언니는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보지 않았을까. 루나한테는 익숙한 일이기는 한데 근데 루나는 익숙할지라도 저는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 언니 걱정 마세요. 이 정도쯤은 제가 충분히 퇴치를 할 수 있는데. 아니 루나 집이 좀 더러운가? 오자마자 막 청소해주고 여기저기 막 체크하고 이번에는 관을 보면서 이 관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심어놨던 마늘이 자라가지고 몇 번 또 수확도 한 상태예요. 아마 냄새를 표현하려고 이렇게 연기가 뿜뿜 올라오는 거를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루나는 저번 시간에 마늘 면역력 그거를 얻었기 때문에 여기서 뭐 냄새가 나든 말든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 아무튼 저기 마늘 썩은 거 아니고 그냥 마늘 냄새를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언니 여기는 어쩐 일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게임만 하고 뭐람? 언니 그렇게 게임에만 집중하면은 눈에도 안 좋고. 아니 언니 왜 고장내요? 기껏 루나 집까지 와서 컴퓨터 고장내놓고는 루나한테 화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게 누가 이렇게 꽂은 컴퓨터 쓰래 이런 건가? 아 이거 보세요. 교체하려면은 무려 1680 시몰레온이나 들고 루나가 직접 수리를 하기에는 손재주 기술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리 서비스를 불러야 되겠다. 아, 돈 언니한테 받아낼 거야. 여기 뱀파이어가 컴퓨터 고장냈어요. 연합수리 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리 기술자가 토요일 3시 40분까지 도착할 거라고. 아이, 금방 오겠다. 지금 3시 40분 다 됐고. 잠깐 저기 페니 나와 있는데 페니도 집에 들어오라고 할까? 루나가 페니 놀러오라고 꼬시는 동안 기술자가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주방에는 앤 언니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술자가 봉변을 당하진 않겠죠? 아! 뭐야, 앤 언니 갔어. 정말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안녕 했는데 이 와중에 앤은 많은 식물에 관해 조사하고 수첩 업데이트했대.
아니 지금 루나 집에 와가지고 기껏 하고 간 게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여기가 더럽네 어쩌네 태클 건 거랑 바퀴벌레 나타나가지고 놀라고 그리고 마늘 조사하고 갔어. 거기다가 중요한 거는 컴퓨터까지 고장내고 갔죠. 수리비 내기 싫어가지고 튄 거 아니야 앤언니? 너무해. 아, 수리비 얼마나 나오려나? 싸게 해주시면 좋을 텐데. 모든 것이 다 수리되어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군요. 이만 가봐야겠습니다. 요금은 111 시몰레온입니다. 아, 앤언니한테 기필코 111 시몰레온 받고 말 거예요. 자, 이 와중에 앤언니가 떠난 자리에는 페니가 앉아있는데, 아니 근데 지금 오늘 쉬는 날이기도 하고, 자, 여기 뱀파이어 박스에 마늘이 좀 모여 있거든요. 아까 전에 저기 주방에서 키우고 있는 마늘 며칠 동안 좀 수확을 했더니 좀 많이 모였더라고요. 몇 개 가져가고 뭐 그럴 거 없이 일단은 몇 개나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다 챙기고, 플라스마 과일도 챙기고, 플라스마 과일은 그때 앤언니 집에서 가져왔던 거 그 3개가 달아서 지금 나는 사실 오늘 앤언니 집에 가가지고 이따가 바 이용해가지고 햇빛 차단 음료 그거 만들려고 했는데 앤언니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오늘 말고 다른 때 갈까 했는데 앤언니가 가버렸기 때문에 <laughs> 페니랑 루나는 지금 로켓에서 사랑 나누기 그런 얘기 한 것 같은데 한창 그런 얘기가 좋을 나이죠. 아무튼 그래서 앤언니 집 갈 건데 어차피 페니도 저번에 앤언니 집에 간 적 있잖아요. 그리고 또 페니만 놔두고 가기에는 좀 미안하니까 페니도 데리고 앤언니 집 가야겠다. 자, 페니랑 앤언니 집에 도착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루나는 빨리 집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얼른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앤언니 집에 있는 바를 이용을 해가지고 드디어 햇빛 차단 칵테일을 만들 거예요. 다행히 플라스마 과일은 한 개만 들어가고 마늘 지금 되게 많은데 마늘도 2개밖에 안 들어간다고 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만들어 놓으면은 효과가 몇 시간이나 갈지 모르겠네. 어쨌든 이 뱀파이어 음료 같은 경우에는 크게 높은 음료 혼합 기술을 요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1레벨이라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고 <laughs> 제대로 만들 턱이 없지만은 어쨌든 루나는 여기 바를 이용을 해가지고 칵테일을 만들고 있고, 잠깐 페니. <laughs> 나 페니 데리고 왔는데 <laughs> 페니도 이제 여기가 두 번째 오는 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자기 집처럼 여기 앉아가지고 컴퓨터를 하고 있습니다. 페니도 부디 편하게 머무르다 가기를. 오, 다 만들었다. 여기 보니까 햇빛 차단 칵테일이라고 해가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거 너무 예쁘다. 되게 맛있어 보여. 어쨌든 이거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지금 마시지 말걸. 지금 6시 47분 넘어가고 있는데 이미 해 질 시간인데. <laughs> 그래도 일단 한번 마셔는 보도록 할 건데 어디 갔다 와? 아이, 칵테일 하나 먹으면서 되게 요란하네. 그래도 앤언니 옆에서 먹겠다고. 아이, 정신없어. 또 어디가.
아예 박치로 막 날아다니는 거 좀 은근히 정신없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먹었더니 낮에 돌아다니는 자의 기쁨 햇빛 차단 칵테일 때문에 상쾌한 맛에 UV 차단 효과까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이 뭘 4시간밖에 안 가는 거잖아. 아이 지금 괜히 먹었어. 지금 이미 해가 지고 있는 시간이라서 이제 곧 저녁이 밤이 찾아올 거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햇빛 차단 칵테일을 마시면은 4시간 동안 햇빛 차단 효과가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거를 안 것만으로도 애노님 갑자기 왜 따스하게 안아주시죠? 참 애노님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잘해주는 듯 하면서도 이따금씩 갑자기 화내기도 하고. 아니 그런데 루나 집에 바가 없기 때문에 햇빛 차단 이 음료를 미리 만들어 놓고 가방에 넣어놨다가 마시면 안 되는 건가? 썩으려나? 왠지 썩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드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만들어 놓고. 응? <laughs> 주스가 물처럼 흐르게 하라. 주스는 루나에게 제2의 자아나 다름없습니다. 정확히는 주스의 신 루나라고 불러야겠죠. 그녀는 이 재능을 감사히 여기고 자신이 음료 혼합을 좋아한다고 인정해야 할까요? 은근히 재밌었나봐, 이거 만드는 게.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그 음료 혼합, 뱀파이어 음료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뱀파이어 전용 바 같은 거 만들어도 재밌겠다는 생각이. 어쨌든 루나가 음료 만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인정해야겠다. 왜 내 소유가 왜 아니야? 내가 만들었어. <laughs> 이거 가방에 넣어가고 싶은데 이거 넣기 누르면은 앤네 집에 냉장고에 넣는 거일 텐데. 아깝게 <laughs> 가져가지도 못하고. 아니면은 여기 키핑해 놓고 다음에 와서 먹으면 안 되나? <laughs> 여기가 칵테일 바도 아니고. 아무튼 이거 제 거니까 손 대지 마세요, 언니. 어쨌든 그래도 오늘 칵테일 만드는 거를 제대로 알았으니까 남은 시간은 언니랑 같이 TV나 보다가 가도록 해야 되겠다. 근데 페니는 어디 갔지? 페니 진짜 어디 갔어? 페니가 먼저 갔나? 아, 페니 미안해. 항상 미안해. 내 친구 페니한테 너무 항상 미안할 뿐이고. 자, 루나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웬만하면은 애너니 집에 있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뱀파이어 에너지도 좀 떨어진 상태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잠을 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루나는 이제 관에서만 잠을 잘 수 있고요. 오랜만에 관에 누워서 꿀잠을 자려고 합니다. 자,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뭔가 관에서 잔 게 좀 찌뿌둥했나? 이런 상태가 떠있는데 낮에 꾸는 악몽, 관 속에서 잠잔 것 때문에 아무리 강력하고 사악한 뱀파이어라도 가끔은 불안해져서 악몽을 꾸게 됩니다. 관은 훌륭한 도피처이지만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내적 갈등까지 막을 순 없습니다. 제품 설명서에도 쓰여있대. 아, 이렇게 관 속에서 자면서 악몽을 꾸기도 하고 그런가 봐. 관 속에서 자는 것만으로도 무서운데 악몽까지 꾸면은 진짜 너무 무섭겠는데.
아무튼 루나는 지금 갈증이 엄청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모닝 플라스마 팩을 마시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애넌이랑 같이 그 블라디스트라우드, 아, 기억도 안 나. <laughs> 왜 이렇게 안 외워질까? 잘생겼으면 분명히 한 번에 기억을 했을 거야. 근데 <laughs> 너무 외모가 뭔가 기억하기 싫은 외모라서 이름까지 잘 외워지지 않는 건데 아무튼 그분 집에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느덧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루나의 여름 착장을 처음으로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짠! 귀여운가요? <laughs> 지금 겁먹음 상태라서 표정은 안 좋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오늘 날이 좀 더울 것 같으니까 여름 옷으로 갈아입고 저 웬만하면은 좀 빨리빨리 가고 싶기는 한데 그 햇빛 차단 칵테일 가지러 애언니 집까지 또 가야 되나? <laughs> 좀 그거만큼 번거로운 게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루나 집에도 바 하나 들여놓을까? 루나의 시몰레온 상태가 그렇게 넉넉한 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휴대용 바 정도는 큰 무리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laughs> 어디다가 설치를 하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 건데 주방에 설치하죠. 어차피 주방에서 지금 루나가 뭐 해먹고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막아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여기 있는 것들 다 창고로 집어 넣어 놓을게요. <laughs> 어차피 의미가 없는 물건들이에요. 지금 루나한테는. 다 집어 넣어 놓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굳이 안 치워도 되겠다. 아무튼 이 바를 주방에 드디어 설치를 합니다. 그 주방에 설치를 하고 여기서 이제 손쉽게 칵테일을 만들어 가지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봉근 잘 어울리는데 이거 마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뽑아버렸네. 마늘은 자꾸 초록색 연기를 뿜뿜 해가지고 미관상 좋지 않으니까 여기 현관 쪽으로 치워버릴게요. <laughs> 여기다가 치워버리고 이제 바를 여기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햇빛 차단 칵테일을 만들어서 나가려고 합니다. 네, 여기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플라스마 과일이 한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 이거 한 잔밖에 못 만들고 애언니 집에 키핑해뒀던 거는 기회를 봐서 가지러 가야겠다. 그러면 이쯤에서 루나의 음료 혼합 장면을 한번 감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통 품질의 햇빛 차단 칵테일을 만들었고 이거는 가방에 넣어놓고, 잠깐 오늘이 좀 흐린 날씨라서 햇빛이 안 떠가지고 이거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오늘 해가 안 뜬 것 같은데? 그래도 마셔야 되나? 어쨌든 가방에 넣어놨으니까 아무튼 이 블라디슬라우스 스트라우드 백작을 만나러 갈 건데, 이 백작하고는 저번에 애너네 집에서 의도치 않게 만난 적이 있기는 한데 그거는 정말 의도치 않게 우연히 만난 거였고, 오늘 정식으로 인사를 하기 위해서 이 백작의 집으로 갈 겁니다. 자, 이렇게 블라디 백작 집으로 입성을 했는데 잠깐만, 일로 빨리 와봐, 빨리 와봐. <laughs> 보자 보자. 이거 연주하는 거, 파이프 오르간 연주하는 거 보자. 아이, 멋있어. 뒷모습을 봐야 돼. 뒷모습은 멋있어. 자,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는 블라디 백작이 피아노 거장이기도 하고 원래 아마 이 파이프 오르간을 잘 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좀 피아노 거장이라는 직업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설정을 해준 것 같은데, 아니 연주하는 거 보라니까 루나는 앤한테 가 있는데 앤 껌딱지야, 앤 껌딱지. 그래도 블라디 백작의 연주를 듣기는 들었나 봐요. 죽은 자의 멜로디, 훌륭한 음악을 들은 것 때문에 처음 듣는 곡인데도 어디서 들어본 것처럼 익숙하군요. 잘은 모르지만 오르간 소리에는 시대를 초월하는 울림이 있어요. <laughs> 제대로 듣고 이렇게 생각한 거 맞아? 제대로 듣지도 않고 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블라디 백작 집은 한번 그냥 대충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할게요. 그냥 외관 같은 경우에도 누가 봐도 뱀파이어 집 같아. 이렇게 특히나 오늘도 비가 오고 있어서 그런지 뭔가 더 특히나 스산해 보이고, 지금 이 블라디 백작 같은 경우에는 별 5개짜리 유명인이라서 함부로 말을 걸 수도 없어요. 그냥 구경하다 가는 수밖에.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온 김에 블라디 백작한테 허락을 받고, 허락을 구하고 난 다음에 <laughs> 파이프 오르간 연주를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laughs> 왜 바로 옆에서 안 들어주고 여기 벽 뒤에 숨어가지고 몰래 이렇게 듣고 있는 거지? 혹시 가르쳐 주실 순 없나요? 조언해주기 요청하기. 와, 이거 되게 영광 아닌가요? 피아노 거장한테 이렇게 1대1 과외를 받을 수 있는 이 순간. 블라디 백작한테 1대1 과외를 받게 되니까 이런 상태가 또 떴어요. 파이프 오르간 연주자. 재능 있는 심이 시간을 내어 자신의 지식과 기술을 남에게 전수하는 것은 항상 고마운 일입니다. 그렇죠. 뭐야? 언제, 왜 갑자기 좋은 친구? 아니 잠깐, 친구는 언제 됐었으면 갑자기 또 좋은 친구? 뭔가 이렇게 가르쳐 주다가 금방 친해진 건가?
그렇다면야 좋은 일이기는 한데, 그래서 아무튼 그 블라디 백작의 집에 와가지고 좀 이래저래 보니까 되게 탐나는 인테리어들이 많아요. 이게 뱀파이어 팩에 보면은 이렇게 은근히 고급진 인테리어 템이 많아가지고, 아니 잠깐 그러고 보니 애노님 또 어디 갔지? 애노니랑 같이 왔는데? 오 뭐야, 애노니 나 놔두고 간 거 같은데? 아이 뭐야, 놔두고 가면 어떡해 이렇게. 그나마 그 블라디 백작하고 친해진 것 같아서 다행이기는 한데 애노니가 가버려가지고 <laughs> 이 와중에 루나 레벨은 엄청 빨리빨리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기술이 지금 곧 3레벨 찍겠는데. 아, 오늘은 이쯤 하도록 하죠. <laughs> 좀 지겨워지려고 하네요. 아무리 제가 새로운 거를 배우는 걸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잠깐 흥미로워서 재미삼아 쳐보려고 했던 건데 습득력이 빨라가지고 레벨 3을 달성을 하고 갑니다. 그나저나 블라디 백작은 어디로 갔죠? 아니 루나를 두고 자꾸 다들 어디로 가는 거야? <laughs> 아니 블라디 백작은 또 그새 또 어디를 갔죠? 찾을 수가 없네. 아 맞다, 좋은 기능이 하나 생겼죠. 블라디 백작한테 이동하기. 오 뭐야, 지하도 있었잖아. 아 지하가 있는 줄은 몰랐네. 지하에 또 이런 공간이 있고 <laughs> 지하에도 이 오르간이 있어. 자, 이렇게 또 연주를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루나는 블라디 백작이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 지하까지 오지는 않도록 할 거고.
Adyawa Inarva. Crimbo Tharg. Naba. Crimbo. Thori Halai Larkum. Tharg Ebso. Naba Ebso. Sochum Pelfin. Gribix Shirsha. Wibisu. Loinum Jabin Nopsa. Thori Halai Larkum. Sochum Pelfin. Tharg Ebso. Naba Ebso. Adyawa Inarva. Crimbo. Adyawa Inarva. Thori Halai Larkum. Sochum Pelfin.